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K방산, 대한민국의 방산 무기 수출 열풍이 불고 있는데 차세대 전술기체 KF 이십일 전투기 역시 K방산 열풍에 힘입어 이십사조 원에 달하는 대규모 해외 수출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밝혀졌는데요. 미국의 씨엔엔에서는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전투기의 해외 수출 계약 가능성이 매우 유력하다며 짧으면 이 년 내에 삼백 대 이상 무려 이십사조 원 어치의 수출을 해낼 것이라는 다소 충격적인 분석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개발한 사 점 오 세대급으로 평가받는 최초의 한국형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는 시제기들의 비행 성공과 양산 시작과 함께 중국에선 실패한 복저형의 시제기까지 양산에 성공해 글로벌 초음속 전투기 제조 엘리트 그룹에 합류했다고 전했는데요. 씨엔엔의 보고서에 따르면 KF 이십일 전투기의 최종 생산 단가는 팔백오십억 원 미만으로 측정되고 있으며 대한민국에서 수출을 위해 부품 국산화를 진행하며 단가를 낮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서도 자체적으로 KF 이십일 전투기를 생산하며 부품 국산화율 팔십육 퍼센트를 이뤄냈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구십구 퍼센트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을 가지고 연구개발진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씨엔엔에서 사우디 아라비아와 카타르, 아랍에미리트가 국제적 외교 문제로 인해 미국산 무기를 구매하기가 어려워졌다며 중동 국가들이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전투기를 도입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설명했는데요. 최근 중동의 국가들은 아랍에미리트의 사례를 보듯 무기 도입에서 앞서 미국과의 외교적인 문제를 가지게 되었다며 아랍에미리트 국방부는 미국산 스텔스 전투기를 줄곧 선호해왔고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도입하려 했지만 미국 바이든 정부에 의해 일방적으로 무산되어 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중동 각국들의 분쟁으로 인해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 도입을 불허했는데요. 카타르 역시 에프 삼십오 도입이 실패하면서 전투기 도입 계획이 산산이 무산되었습니다. 중동의 석유 부국들은 막대한 석유 판매 대금으로 값비싼 미국산 전투기를 도입하려 했으나 최종적으로 모두 부결되면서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전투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졌습니다. 씨엔엔에서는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전투기의 가격 경쟁력이 팔백오십억 원으로 미국의 해외 판매 주력 기종인 에프 삼십오 전투기보다 좋을 것으로 예상하면서 강한 수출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를 내렸는데요. 중동 국가들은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연합이나 프랑스산 무기 구매 시 아예 구매가 안 되거나 외교적으로 커다란 문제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산 무기가 가진 장점이 눈부신 빛을 발휘하게 되었는데요.
대한민국 전투기는 미국과 유럽 등 서구권의 미사일 체계와 다양한 호환이 되며 도입할 시 외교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씨엔엔에서도 KF-21 전투기가 세계적으로 성공한다면 저렴한 가격에 첨단 전투기로 명성을 널리 알릴 것이라면서 대한민국이 미국과 유럽 같은 다른 나라의 외교적 관계에서 정치적 앙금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KF-21 전투기는 친한 중동 국가들과 동유럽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구형 전투기를 대체할 가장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중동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군비 경쟁을 통해 무기체계 다변화를 진행하였고 여러 국가들의 최첨단 무기를 도입하려 했지만 근본적으로 중동 지역이 가진 외교적인 문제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등 친미 국가에 속한 석유 부국들이 미국산 무기 도입을 거절당하자 한국 미사일과 천무 다연장 로켓 등 한국산 무기를 추가적으로 도입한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카타르와 아랍에미리트는 구입이 금지된 에프 삼십오 전투기 대신 대한민국 KF-21 전투기를 최종 검토 중이라고 할 만큼 대한민국 무기에 대해 깊은 신뢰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산 무기는 성능과 가성비를 충분히 갖추었고 KF-21 전투기가 이천이십육 년에 등장할 시 약 사백 대에서 오백 대가량 판매 실적을 기록할 수 있는 게 충분히 가능해집니다. 현재 아랍에미리트는 석유 판매를 통해 군사비용을 확충시켜 나가고 있으며 원화 환산으로 약 오백조 원의 지디피를 기록해 에프 삼십오 전투기 팔십 대를 구매하려던 예산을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에 모두 투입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석유 판매를 통한 경제성장과 불안한 중동의 국제적인 정세에 한국산 무기를 합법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조건 등 미국의 군사 전문지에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아랍에미리트가 KF-21을 구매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과거 대한민국 무기를 주로 구입해 운영하고 있는 전적이 있으며 국제적으로 대한민국과 외교적 마찰 문제가 없어 한국산 KF-21 전투기 도입이 유력해졌는데요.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에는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은 물론 심지어 공중발사용 순항미사일까지 장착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천무 미사일과 천궁 미사일 등 한국산 무기를 대량으로 구입한 이력 있는 아랍에미리트에게 전투기 해외 수출 실적은 매우 중요한 성과와 극대한 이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현재 아랍에미리트는 에프 십육 전투기의 정비 불량과 부품 수급량이 문제시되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에프 십육 전투기가 운영하기가 불가능에 가까운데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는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생산으로 인해 부품 수급률이 매우 뛰어나 실전 전투에서 사용하기 매우 적합하다고 아랍에미리트 측이 판단했는데요. 또한 중국과 분쟁을 하고 있는 필리핀에서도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를 구매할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 나와 중국 정부를 불안케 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대한민국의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를 구입해 대단한 성과를 낸 전적이 있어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높은데요.
최근 필리핀은 갈수록 심해지는 중국의 도발에 맞서 강력한 전투기 체계를 간절히 필요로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를 수입한다면 한국산 전투기가 중국 전투기를 박살낼 상황을 우리 눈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전투기 독자 개발은 세계에서 인정받는 평가를 연속적으로 받았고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백사십 대의 생산을 하고 난 뒤 추가적인 생산 라인을 구축할 것입니다. 다른 국가들과 컨소시엄을 형성해 해외 수출 계획을 추진하는 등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서 차세대 무기 플랫폼 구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전투기가 해외 시장에서 판매될수록 미국과 러시아산 무기체계와 경쟁할 수 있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거대해질수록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은 더욱 수월해지는 게 분명한 사실입니다. 한국은 이전에 전투기를 개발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것을 배워야 했습니다만 엔지니어와 기술자들이 수많은 장애물을 극복해냈는데요. 그들의 노력이 이루어짐으로써 KF-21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전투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한국의 군수산업뿐만 아니라 한국 경제 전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며 한국의 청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한국의 세계적인 군수산업 강국으로 우뚝 선다면 그것은 우리 모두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수출을 넘어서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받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며 그 자체로도 한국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큰 기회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